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존재합니다. 그리고 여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라는 말을 했어. 어, 일단 두 개니까 음, 그래프 형태를 우리가 네 개로 추론할 수 있죠. 이렇게 네 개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자고요. 어, 일단 첫 번째는 음, 중근이 있어야 하니까 얘가 여기서 이렇게 중근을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하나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중근이 가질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음수일 때 최고차항 계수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서 중근 갖고 떨어지는 거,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중근 받는 거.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또 뭘 봐야 되냐? 보시면 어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라고 그랬지? 자, 우리가 가에서 요 교점, 음, 실근인 거지. 얘네들을 알파와 베타라고 해봅시다. 여기도 알파, 베타, 여기도 알파, 여기 베타, 알파, 베타 이렇게 두자고요. 접하는 겁니다. 음, 그림이 좀 안 예쁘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두 실근을 알파, 베타라고 뒀기 때문에 가에서 F 알파와 F 베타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 얘기는 얘가 지금 합성함수인데 이 괄호 속에 있는 값이 알파, 베타가 된다는 의미야. 그러면 영이 될 거라는 거지. 그렇죠? 자, 그러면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해석해 보면, 자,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알파다. 그럼 이항을 시켜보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자, 똑같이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베타일 때는 결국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베타가 돼요. 음. 자, 그러면 얘네들 지금 현재 얘가 연립된 거지. 예. 두 함수가 연립된 겁니다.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와 x 마이너스 알파와의 교점, 에프엑스와 x 마이너스 베타와의 교점의 개수가 세 개여야 돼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다 접선을, 음, 접선이 아니고 그냥 기울기 일자리를 그리고 싶은데, 이 검은색 삼 차 곡선이 그러니까 손으로 인위적으로 그렸기 때문에 이 정확하게 이 곡선의 곡률을 우리가 판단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사십오 도로 그릴 수는 있으나, 어, 실질적으로 요, 요 삼 차 함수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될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, 아직은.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, 어, 조금 더 해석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 보면 여기 세 가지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. 음. 그리고 여기 또 기울기라는 부분을 유심히 봤더니 여기 프라임이 일이라는 조건이 있어. 근데 여기 지금 기울기가 일이랑 동일하죠. 그렇죠? 자, 그리고 나서 여기 또 두 번째 보면 영일 때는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. 그럼 여기 잘, 잘 보시면요. x가 영일 때 일일 때보다 기울기가 큽니다. 접선의 기울기가. 그러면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됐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면 이렇게 삼 차 곡선이 있었을 때 요 구간이 되는 거죠. 어, 프라임이 양수기 때문에 어쨌든 증가 구간이고 증가 구간이긴 한데 x가 영일 때 더 급격하게 증가하다가 x가 일일 때 조금 수그러드는 요 부분 정도가 되는 거야. 이쪽으로 보면 요 부분 정도가 되는 거지. 이렇게. 이해되죠? 그래서 여기 변곡점부터 요 부분, 변곡점까지, 여기 변곡점이 최대니까 이 밑에 부분, 만약에 여기가 변곡점이라면 이 구간은, 그죠? x가 일일 때, 만약에 x가 영이고 x가 일이면 일일 때가 더 기울기가 크니까 이쪽은 아니고요. 여기서부터 요 정도까지. 그쵸? 얘는 변곡점 구간이 아니니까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전부 다, 어, 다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두 형태의 부분을 찾아보면 여기, 그죠? 얘 입장에서는 요 정도 구간이 될 거고, 얘 입장에서는 요 정도 구간이 될 거고, 얘 입장에서는 요 구간, 얘 입장에서는 요 구간이 될 거야. 아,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런데 에프 일이 사라 그랬어. 자, 그러면 지금 이 구간 어딘가에 일이 있다는 건데 이 구간에서는 에프 일이 음수죠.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됩니다. 그치? 이 경우도 마찬가지. 지금 음수란 말이야. 만약에 여기가 일이라면 그때 음수값이 나오니까 얘도 안 된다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남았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요 식을 잘 봅시다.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것은 기울기가 일이고 엑스절편이 알파니까 여기를 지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베타는 여기죠. 여기. 얘는 엑스절편이 베타인 거지. 그 얘기는 그래프 형태가 기울기 일짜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에프 일, 그러니까 에프 일이 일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요 구간 어딘가에 지금 일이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요 놈하고 평행한 건 거지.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상에서 보면 음, 여기에 지금 하나, 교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발생합니다.
그래서 요 경우도 어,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 이제 세 번 이렇게 다 얘네들은 안 되고 얘가 남았는데 그러면 요 친구는 되냐는 거지. 네, 자 봅시다. 일단은 일이라는 지점이 어딘가 있을 거야. 그럼 일이 이쯤 된다고 한다면 그때 기울기가 일이라고 그랬죠? 어, 어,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단 말이야. 그러면 기울기가 일인 지점이 예, 요 구간에도 있을 거야. 이게 이렇게 와서 변곡점이 이쯤 있다면 이쪽에도 일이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그럼 그때는 절대로 어, 알파라는 기울, 엑스절편을 알파로 가질 수 없는 거지. 그치? 근데 이쪽에서 기울기가 일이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이 곡선 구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곳이 딱 두 군데가 있다라는 거지. 근데 이 밑에 부분은 안 되니까 당연히 이 위에 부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일 거야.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얘기는 요 빨간 접선, 요 기울기가 몇이다? 일이라는 거고 이 빨간 직선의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인 겁니다. 지금 현재. 그치? 음. 그 다음 여기 이제 베타가 마이너스 아, 베타니까 베타가 엑스절편인 이런 직선도 존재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베타는 이렇게 교점이 하나지. 그러니까 여기서 실근이 한 개가 발생하고요. 얘는 두 개가 발생하는 거죠. 그러니까 전부 세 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런데 여기 또 보니까 에프 일이 사라 그랬지? 음, 그러면 자, 보세요. 요 세 개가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얘기는 아, 아, 세 개가 아니라 이 두 개죠. 이 두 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x가 일, 즉 여기가 일 콤마 사가 된다는 거지. 일 콤마 사. 어, x가 일일 때의 접선이니까. 그래서 여기가 일인 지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봅시다. 기울기는 일이죠. 그래서 y는 일 엑스 하고요. x가 일일 때 사가 나와야 하니까 삼인 거죠. 즉, 이 빨간 접선, x가 x좌표가 일인 이 지점에서의 접선이 x 플러스 삼이므로 알파가 빼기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. 알파가 빼기 삼이다. 이렇게. 그래서 알파가 값이 찾게 되는 거야. 자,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? 음, 그러면 이 삼 차 곡선에 대해서 우리가 식을 하나 세워봅시다.
지금 빼기, 알파가 빼기 삼이라는 것까지 나왔으니까 x 플러스 삼의 제곱 형태일 거야. 에프엑스라고 한다면, 아, 에프엑스가 맞죠? 어, 에프엑스. 자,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아직, 예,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k는 음수라고 일단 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베타 모르니까 x 마이너스 베타 여기까지는 일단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찾아놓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k와 이 베타 값 두 개를 찾아야 하니까 두 개를 지금 주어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에프일이 사라 그랬죠? 그럼 에프일이 사니까 x에다가 이를 넣어 보시면 곱하기 십육이죠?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베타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미분해 봅시다. 음, 미분해 보면 f prime x, 왜냐면 여기에 프라임 일이라고 그래서 그래서 이 케이 앞에 거 미분하면 x 플러스 삼 뒤에 거 그대로 하고요. 자, 그대로 하고 앞에 거는, 자, 뒤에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이렇게 됐겠지. 그럼 거기에다가 일을 넣었다고 보면, 자, 일 넣었다고 보면 f prime 일은 일 넣었으니까 이게 사가 되고 팔 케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베타, 여기 십육 케이 이렇게 되겠죠. 일을 넣었을 때. 자, 그래서 f prime 일이 일이니까 얘는 일이 되는 거고요. 에프일은 사이기 때문에 얘는 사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얘네들을 한번 풀어내 보자고요. 자, 정리를 해보면, 음, 정리를 해보면 여기 팔 케이, 자, 요 녀석 정리하면 팔 케이 베타가 되죠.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케이인데 만나서 이십사 케이가 됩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쪽, 음, 이쪽 보면 아, 전개할 필요가 없네요. 여기 보니까 여기가 똑같아. 네. 여기 보면 일 마이너스 베타, 일 마이너스 케이케이 똑같이 있죠. 어. 그래서 위의 식을 정리를 다시 해보면 이로 나눌 거야. 그럼 얘가 팔이 되겠지? 팔 케이 일 마이너스 베타는 이라고 바뀌어. 그러니까 결국은 요 팔 케이 마이너스, 아, 팔 케이 일 마이너스 베타가 이란 얘기지? 네, 따라서 얘가 이니까 십육 케이는 빼기 일이 되고 결국 케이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십육분의 일 넣고 계산을 해보면 어, 베타 값은 어, 오라는 값이 나오겠다. 네. 그러면 음, 우리에겐 에프엑스가 만들어, 음, 에프엑스를 우리가 찾게 된 겁니다. 빼기 십육분의 일 하고요. x 플러스 삼의 제곱, 그 다음 베타가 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최종적으로 우리가 찾고 있는 건 뭐야? 에프 제로죠. 자, 그럼 에프 제로 구해보시면 여기다 영 넣고 그러면은 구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그래서 빼기는 플러스가 되면서 십육분의 사십오가 되는데 약분이 안 되네요. 따라서 십육과 사십은 서로소이기 때문에 사십오 플러스 십육 해서 육십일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.